자, 형들 똑바로 들으세요. 아시겠습니까? 자, 요 캐릭터 좀 설명 잠깐 좀 보여드릴게요. 우리들의 드림 뭔가요? 우리들의 꿈 뭐야? 피어스 요정이야. 스탄에 피아스에 카베까지 있어. 맷집 존나 세다. 거기다 elemental 가디안까지 있어요. 거기다가 지금 장비 정리 중이야. 지금 망토랑 부츠 정리했고 가더 정리했어요. 템 다 정리 중이에요. 야, 장비 무거운 거 다 팔았어. 이 형 원래 초호화 장비야. 팔몸이. 이거 지금 장비 빼고 기백 차고 있잖아. 쌍사신이어서 원래 투망도 팔고 쿠거망토도 팔고 악세 축7에 축8에 축6에 7에 5에 축6에 축7이야. 형 룬은요? 형 룬은요? 이 형이 러쉬를 좀 좋아해. 룬 없네. 아, 룬 까비. 야, 이거 3룬만 차도 190 다 돼간다. 4룬 날렸대. 4룬이었으면은 드슬 기준으로 150 나오고 리덕도 봐봐. 자, 변신은 드슬의 마커스지만 영변 9개, 18, 27, 30, 34개, 희귀라인, 맘보, 카이, 니델까지. 희귀라인 거의 풀이라고 봐야겠죠. 신규 빼고. 인형 얼려, 영인 9개, 10, 11, 12, 13, 14, 15, 16개. 컬렉션 좋아요. 65%. 이 캐릭은 명확하게 뭐 해야 될지 감 오지 형. 장비 맞추면 된다. 만피 2900. 원거리 명중 24예요. 존나 많이 한 거야 진짜. 원거리 슈타 9야. 스네 3%. 원딜 19. 리덕션 6. 인트 10. 코노. 덱스도 7이다. 힘 5에 원해피 12에 근치타까지 깔끔해. 아, TJ로 복구 가능 목록만 살짝 알려드릴게요. 6파프, 7 우구장궁, 5 신민각, 5지투. 전설 셀 수 없다. 1빠따는 무조건 6파프. 그 다음에 우구. 아니면 우구 해도 돼. 심지어 아예 2년이면 끝나. 근데 문양은 기본 빵입니다. 솔직하게. 자, 수호성 크리티컬 패닉 남겨놨어요. 보이세요? 와, 크리티컬 패닉 진짜 쉬운 게 아니구나. 문양만 좀 해도 돼요. 아툼까지도, 와, 아툼 많이 하셨네. 이 캐릭 진짜 어디 가서 빠따 안 밀립니다. 이거 가디언 뽑잖아. 10층 녹아. 뭔 말인지 알지 형님? 팔머미는 시세 좀 떨어졌어요. 형님, 이거 팔머미 얼마예요?
16, 16, 16. 저거는요 형님, 악장 얼마에 팔고 있어요? 팔몸이 16. 오케이, 확인 접수. 악장이 근데 와 형님 진짜요? 형 77만에 측정해달래. 와 개싸. 야 이거 진짜 사고 싶은데 10악장 차이 존나 큰데 이거. 파프 예지력 3, 3이죠. 파프도 신민각 10.5, 가장 11. 야 비각인 얼마 안 되네. 야 비각인 얼마 안 돼. 솔직히 이 정도에 비각인 3000 10악장 때문에 무거운 거지. 라이트 한 편이잖아. 신화 스킬 요정 치고 비각인 깔끔하게 4000 높게 1, 2, 3 부죠. 야 비각인 4000 잡아도 누가 뭐라고 할 사람 없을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신화 스킬이 있어요. 그리고 전설도 스탄에 엘리멘탈 마스터에다가 소베에다가 엘마 피아스에다가 스피릿까지. 이거 전설 풀입니다. 이거 엘릭서 27엘릭에다가 마뎀 10, 마방 5, 원뎀 10, 물방 5, 스턴 적중 5에다가 원거리 명중까지 5%. 솔직히 형님 이거 문양만 조금 하면 될 것 같아요. 문양이 야 6시 야 한 8500 정도. 이거 한 8500 정도. 만약 8500 정도라면 가격 어떻습니까? 아, 싼 편이구나. 5000 정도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저는 딱 요 정도가 맞을 것 같아. 나 8500에서 9000 봅니다. 아니야 8500은 근데 싸긴 싸. 형들 좀 착각하는 게 있는데요, 템컬은 돈 플러스 시간이에요. 솔직히 내가 아쉬운 거는 이거 변신 달질만 나와도 그냥 졸업인데. 예 형님 그럼 얼마에 내놔드릴까요? 일단 그리고 형님 TJ가 날리시긴 했는데 저는 TJ를 몸값에 잡진 않았어요. 사실 TJ는 돈에 넣진 않았어요. 솔직히 TJ 값도 치는 게 맞아. 이 정도 솔직히 확실한 형님이거든. 근데 형님 TJ가 이 형님도 너무 아쉽다고 하네. 야 이거 TJ가 이게 장난은 아니거든. 지금 룬 빠진 거예요. 룬 빠졌어요. 룬 날리셨어요. 축7에 축6이야. 드슬 베이스라는 거. 이 상태로 원내 181에 명중 248. 가도 안 찼습니다. 자 문양만 바르면 돼. 왜? 컬렉션 나머지는 자 원명중 지금 봐라 형. 이것만 모으면 끝나. 싹 다 했어. 이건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이거는 이거 두 개 그냥 띄우면 돼요. 아 몰랐어요 형님? 이건 좀 힘들고. 야 6짜리 두 개 했네. 영웅은 다 했어 형님. 영웅 컬렉션 지린다. 영웅 컬렉 한 거 봐봐 형. 아니요 해야 될 게 문양밖에 없어요. 봐야 이거 뭐 할 게 없잖아.
문양이랑 할로윈데이 때 이거 하나 있네. 추타. 영웅 이 정도 했으면 이 정도인데 문양만 하면 돼. 솔직히 형 이거 8,500이면 싼 거 아니냐? 냉정하게? 4,500에 신화 스킬? 솔직히 저는 형님, 나는 요정을 하고 싶다면 이거 그냥 사는 게 맞아. 이것 때문에 좀 아쉬움이 있긴 있는데 이것만 해. 여기다 그냥 500만 투자하자. 이것도 11번에 추타 또 늘어나네. 10번에 11번에 7시가 나오네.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진짜 올해는 못 갑니다 이거. 아, 이거 사서 존보에도 이거 진짜 각인 아이템 진짜 한번 이거 찌려봐야 되는데, 와. 솔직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6천짜리에 198 있거든요? 근데 그건 신화 스킬이 없어. 아, 원댐 198에 명중 268이거든? 근데 그건 1.4억이에요. 이거는 그럼 8,500에 내놔볼게요. 몸 4,500에서 통 8,500 구글. 고번은 있어요. 고번은 있는데 이거 1대부터 제가 거래해준 거예요. 지금 본주 형님이 쿠망에 아이부츠에 에르자베가더에 쌍신민반에 사룸 끼면 원댐 194였대요. 개좋다 진심. 야, 이거 참고로 예, 말씀드릴게요. 이거 솔직히 말하면요, 몸값 3100일 때 그때도 막 서로 산다고 했었어. 근데 이 형님 여기에 전인 뽑으셨고요, 신화 스킬 뽑았고요, 수호성 오지게 하셨고요, 그리고 각인템들 많이 만들어 놨어요. 근데 몸값 조금밖에 못 받는 거예요. 이거 진짜 싼 거예요. 형님 이거 그냥 9,000에 놓읍시다 형님. 팔리면 말고 저기 9,000으로 갈게요. 팔리면 좋고 아니면 말고, 그냥 몸 5,000. 그래, 내가 들어보니까 내가 너무 형님의 단점만 봤다. 이거 9,000 아니면 안 팔어. 수고. 내가 솔직히 단점만 봤어. 이거 9,000이요. 안 팔어. 자, 9,000에 사실 분만 연락주세요. 이거 지금 템 가더랑 끼면은 194까지 나왔습니다. 거기 할 때 돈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형님 이거 문양 이것만 8시 찍어도 다 뒤져요. 진짜로. 지금도 존나 센데. 예, 이거 9,000 아니면 안 팔아. 용서가 안 된다 이거는. 죄송합니다 본주님, 기분 진짜 상하셨을 거예요. 자, 수호성도 요렇게 있고, 이것도 지금 쉴드 브레이크 바로 아니 패닉 앞전이에요. 여기까지 했어. 자, 못 팔아 이거. 이거 지금 빠따를 너무 좀 무시하네. 이거 빠따 잠깐 보여줄까요? 형님 이거 중립이에요? 이거 지금 빠따를 한번 형들이 봐야 정신 차려. 이거는 수호성 없이 갈게. 이거 진짜 형님 그냥 사냥하는 거 살짝 맛보기만 보여줄게요.
뭐 녹는 거 봐. 야, 여기만 보여줘도 될 것 같아. 혈렙도 13이야. 보이세요, 형님? 몬스터들 작살 나는 거? 이거 9,000에도 존나 싼 거야, 솔직하니. 야, 너무 좋다 진짜. 이 문양은 진짜 이거 600이면 끝나. 11번 있기 때문에 13번만 찍으면 끝나. 이거 진짜 소환수 못 뽑는 게 존나 한이다. 야, 저기, 야, 문어야, 너 정상에 탑 와봐. 이거는 빠따 한번 맛 좀 봐야 돼. 야, 캐릭터 갖고 와봐. 한번 빠따 한번 야물딱지게 한번 때려보자. 이거 한번 아레나 좀 쓸게요, 형님. 이거는 빠따 보여줘야 돼. 용서 못해. 야, 저기야, 동생아, 죽을 수도 있어. 야, 먼저 나 때려라. 나 먼저 때려봐. 나 살짝 쳐봐. 주작 없이 갈게요. 너 장비 벗고 그렇게 하지 마라. 야, 오케이. 좀만 더 쳐봐. 트리플 땡겨봐. 얘도 피어스 요정이고 160 넘어. 때려봐. 장비 없이 한번 맞아볼게. 버텨봐. 때려. 때리라고. 더 계속 땡겨. 그냥 땡겨. 풀. 아이, 땡기라고 아저씨. 씨발 세긴 세네. 자, 이때 한번 때려볼게요. 자, 뒤진다. 야야, 왜 때려, 얌마! 스탑. 아니, 미쳤나 이게. 야, 그만 때려. 야, 렉, 야, 렉 뭐야 이거.